안녕하십니까. 부동산 극장 딱이소TV 공인중개사 이창희 소장입니다. 오늘은 경주시 천북면 물천리에 소재하고 독채 풀빌라 2개 동을 운영하고 있으며 고객들의 선택을 받아 각종 사이트 평점이 매우 우수한 매물을 소개합니다. 물천리는 포항, 경주, 울산, 대구 분들까지 다양한 지역에서 주말 힐링 및 피서철에 피서객들에게 선택을 잘 받는 위치입니다. 그만큼 손님들이 잘 찾아주는 펜션 및 풀빌라 명소이기 때문에 사업성이 우수하며 인근을 보더라도 풀빌라 및 펜션이 조성이 되어 있는 마을입니다. 오늘 매물은 그 중에서도 하천 부지가 앞에 있어서 방해 없는 아름다운 view가 나오는 곳이며 앞에 가림이 없는 개방감이 장점입니다. 그리고 도로를 잘 접하고 있기 때문에 매우 접근성이 좋은 것이 특징입니다. 오늘 매물은 독채 풀빌라 2개 동과 관리실 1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앞에 공터가 넓어서 주차장이 있고 차량 7대에서 8대 정도 주차가 가능합니다. 매우 편리하겠죠. 토지의 총면적은 약 229평이며 현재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건물의 총면적은 77평이며 2021년 7월 완공으로 2년밖에 안 된 깨끗한 신축입니다. 건물은 32평, 33평의 주택 총 2채와 관리실 12평에서 총 77평입니다. 주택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관리실은 경량 철골 구조입니다. 이제 현장 안내합니다. 주택 바로 앞이 공터인데 주차장으로 꽤나 넓게 활용 중임을 알 수 있습니다. 독채 풀빌라 B동이 되겠고요. 독채 풀빌라 A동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두 채의 독채 풀빌라로 구성되어 있으며 두 개 동 중 한 개 동 소개합니다. 그리고 두 개의 풀빌라를 관리하는 관리실입니다. 매물로 진입을 하겠으며 매우 넓은 마당에 조경이 정말 이쁘게 잘 꾸며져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마당에서 커피 한잔하고 바베큐 파티를 즐겨도 될 듯 하다는 거죠. 넓어서 개방감이 좋고 스트레스가 확 풀리는 느낌입니다. 주변에 혐오시설도 없고요. 2년밖에 안 되어서 상태는 거의 최상급입니다.
옆 공간도 공터가 매우 넓고 조경 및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뒷공간으로 오니까 오늘 매물의 하이라이트 풀장이 딱 보입니다. 매물의 내부로 들어왔으며 밝고 화사한 톤이라 정갈하고 깔끔한 느낌을 줍니다. 입구 전면으로 바로 룸이 있습니다. 푹신한 침대와 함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이 있죠. 입구 근처에 있는 욕실이며 마찬가지 컨디션이 매우 좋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방금 보여드린 룸에도 욕실이 하나 있는데 생략했으므로 단독주택 한 개당 욕실 2개씩 배치되어 있습니다. 샤워하는 시설과 변기시설이 벽 한 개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매우 큰 거실이 마주하고 있고요. 독채 풀빌라 규모를 보니 2인에서 3인 객실은 물론 단체 손님이 와도 거뜬할 정도의 사이즈입니다. 눈으로만 보아도 힐링이 되는 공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놀러오신 손님들 불편하지 않게 넉넉하고 쓰임새가 좋은 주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실 정면으로 풀장이 보이고 있습니다. 풀장은 한번 들어가고 말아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쉽게 쉽게 입수를 할 수 있는 구조라서 많이들 이용하실 것 같아요. 온수풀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하루 종일 놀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들, 어른들 모두 좋아할 것 같고요. 바비큐실과 풀장이 바로바로 연결되는 구조입니다. 또 다른 방이고요. 마찬가지로 매우 깔끔한 상태이며 상대적으로 작은 방입니다. 집안이나 친구들 모임 중 대장급들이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실내 바베큐장이 준비가 되어 있으며 전체 폴딩 도어 형식으로 열고 닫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여름엔 열고 시원하게 풀장과 공유할 수 있겠고요. 겨울에는 닫고 따뜻하게 고기 구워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개동만 소개를 드렸으며 나머지 한 개동도 구조는 비슷비슷하니 이제는 현장 방문하여 보는 게 중요하시겠다 싶고요. 오늘 매물은 토지 전체 229평에 건물 총 77평으로 30평대 주택 2개 동이 풀빌라로 운영 중이며 관리실 12평 정도 되고 총 3개의 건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인기리에 평점이 매우 우수하므로 매출도 꽤나 좋고요. 현장 방문 시 매출액 공개하도록 하고요. 요즘 건축비 비싸고 단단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건물에 하자 없고요. 공터가 넓은 만큼 주차에 불편함이 없고 7대에서 8대 정도 주차가 가능하니까 2개 풀빌라를 운영하기엔 오히려 과할 정도로 많죠. 바로 앞에 하천 부지라서 건물에 대한 막힘도 없고 조망 우수합니다. 오늘 매물의 매매가는 10억 5천만 원이며 독립적인 풀빌라가 요즘 인기가 좋은 추세니 수익성에 문제가 없겠으며 두 개 동이라 관리하기가 수월한 것도 장점이 되겠습니다. 주말 손님 및 피서철 피서객, 관광객 손님이 많이 찾는 이곳 천북면 물천리에 소재하고 있는 2년밖에 안 된 독채 풀빌라 두 개 동을 소개하였습니다. 손쉽게 관리를 하여서 이런 수익성 건물을 생각했던 분들에게 추천드리며 이제 딱이소TV는 다음 매물 소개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